엄청 높이 높이 넣어놨어요. 모모는 역시 못 올라오고요.
애터미
올라올 수 있나 볼게요. 모모 직캠 여기 좀 내려왔어요. 이건 단다. 네, 준비 자세. 그리고 이제 코코가 왔네요. 모모가 코코를 한번 때렸어. 코코한테 절로 넘어가나요? <laughs> 귀여워. 응? 역시 뚫렸네. 우리 코코는 <laughs> 입 때렸어, 모모가. 어, 재밌죠? 어, 재밌죠, 재밌죠. 그래서 모모가 뛰어오는 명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전 코코에게 기회를 주겠죠. 제 발과 함께. 어, 넘어졌죠. 점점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모모 따라오고 있죠. 아, 어지러워. 아, 코코. 코코싱.